오늘의 주제는 12월 3일 그날의 기록 리더의 책임과 정무 감각의 무게입니다. 이 영상은 공개 발언을 AI로 시각화한 콘텐츠입니다. 2024년 12월 3일 밤 국회 앞에 긴박했던 순간, 민주화 이후 처음으로 선포된 전국 단위 비상계엄. 그날 이후 우리 사회는 수많은 질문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법정에서 나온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발언들은 그 질문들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왜 아무도 정치적 역풍을 경고하지 않았는가? 국무위원들의 정무 감각이 부족했다. 리더의 책임은 어디까지이고 참모의 역할은 무엇이어야 할까요? 오늘은 법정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 시대의 책임에 대해 함께 고민해보려 합니다. 재판 과정에서 전해진 윤 전 대통령의 발언은 다소 뜻밖이었습니다. 계엄령이라는 중차대한 결정을 내리는 과정에서 오히려 국무위원들의 정무 감각 부족을 아쉬워하는 모습이었죠. 계엄은 오래 못 간다. 야당이 해제할 것이다. 대통령만 망신당할 수 있다. 이런 정치적 결과를 왜 아무도 따져 묻지 않았느냐는 원망 섞인 회고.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시나요? 검찰총장과 대통령을 지낸 최고 통치권자의 입에서 나온 이 말들은 우리를 어리둥절하게 만듭니다. 이 책임은 누구의 것인가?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윤 전 대통령 본인도 계엄의 정치적 실패 가능성을 인지하고 있었다는 의미일까요? 그렇다면 그 결정을 멈추게 했어야 할 정무 감각은 정작 누구에게 가장 절실했던 것일까요? 부하 직원이나 참모들에게 책임을 돌리는 모습에서 우리는 씁쓸함을 느낍니다. 높은 자리에 있을수록, 그 권한이 막강할수록 그에 따르는 책임 또한 비례해서 커지는 것이 우리가 믿어온 상식이기 때문입니다. 내란 우두머리라는 무거운 혐의 앞에서 나는 몰랐다. 혹은 참모들이 말리지 않았다는 변명은 리더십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다양한 시선들, 즉 변호인단과 정당, 그리고 물론 이 발언을 바라보는 다른 시각들도 존재합니다. 변호인 측에서는 이를 법리적 방어의 수단으로 볼 것입니다. 대통령 독단이 아닌 국무회의라는 절차를 거쳤음을 강조하고 고의적인 내란 의도가 없었음을 입증하려 하겠지요. 국민의힘 등 여권 내부에서는 당혹감 속에서도 리더를 보좌했던 시스템의 부재를 뼈아프게 복기하고 있을 것입니다. 지지자들 중 일부는 고독한 결단을 내렸던 리더가 주변에 제대로 된 조력을 받지 못했다는 점에 안타까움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시각을 관통하는 하나의 진실은 그날의 결정이 우리 헌법 가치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누구를 비난하거나 이간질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 재판은 단순히 한 개인의 유무죄를 가리는 자리를 넘어 우리 사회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미래로 나아갈지 결정하는 이정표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 책임을 물어야 하는가? 우리는 리더에게 어떤 덕목을 요구해야 하는가? 그리고 우리 사회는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 위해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야 하는가? 법정의 공방을 지켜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정리하셨나요? 우리가 함께 고민할 때 우리 민주주의는 한 단계 더 성숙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하는 데 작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